이게 뭐지? 아니, 왜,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근데 이거, 이거 보여드려도 되나? 너무, 너무 창피한데? 그래도 보여드려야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오늘 되게 생중계하는 것처럼 해보고 싶어서 마이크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저는 잘 들려요. 아무튼 오늘 이야기할 것은 무엇이냐? 제가 사실은 본업이 패션 디자인 공부하는 고삼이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지금까지 딱히 전공에 관련돼서 뭔가 하는 거를 뭐 굉장히 흥미로운 걸 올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놀러 다니는 것만 찍고 그랬던 것 같아서 저에 대해서 더 잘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작년에 고이 때 패션 디자인에 관련된 활동? 아니면은 뭐 경험? 공부? <laughs> 그런 것들을 하면서 기록했던 영상들과 사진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제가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이천이십이 년은 학교 과제로 시작하네요. 아, 굉장히 공개하기가 부끄럽네요. <laughs> 근데 확실히 그림이 갈수록 늘긴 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그렇게, 그렇게 잘 그리지는 못하지만 이때 일러스트레이션보다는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매년 초가 되면 돌아오는 패션 공모전을 지원하게 됩니다. 제가 하고 싶었던 주제가 에코 관련된 거였는데 패스트 패션에 대해서 다루고 싶었어요. 간략하게 설명을 하자면 저희가 현재 유행하는 옷들을 빠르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패스트 패션이라는 게 굉장히 대중화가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문제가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 속도에 맞춰서 의류가 대량으로 급하게 생산되면서 만들어지는 과정이 단축이 되고 그로 인해서 퀄리티가 낮은 제품들이 과도한 양으로 생산이 되는 거죠. 이렇게 낮은 퀄리티로 옷들이 점점 많아지고 이렇게 생산된 패스트 패션 의류들은 사실 한 시즌이 지나면 유행이 그냥 지나가 버려서 값어치를 잃게 되고 퀄리티가 굉장히 낮아서 오랫동안 입기 힘들어서 많이 버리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환경오염은 굉장히 심각해지고 있다는 거죠. 한 사람이 일 년에 버리는 양의 옷 무게가 삼십 킬로그램예요. 삼십 킬로그램. 그래서 저는 이러한 것에 영감을 받아서 엄청난 양의 옷의 무더기가 이렇게 쌓여 있으면은 마치 이런 산더미 같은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실루엣을 활용을 하고 싶었고, 제가 사용한 메인 아이템이 코트인데, 코트는 따뜻하라고 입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 코트를 네팅 기법으로 디자인을 해서 사실은 따뜻한 기능을 해야 하는 옷인데 마치 패스트 패션처럼 겉으로는 화려하고 알고 보면은 씁쓸한 모습을 나타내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코트의 재료는 모두 다 실제로 버려진 옷들이라는 것. 정말 새로운 작품 디자인을 할 때 너무 설레는 것 같아요. 제 머릿속에 있는 표현하고 싶고 만들어내고 싶은 것들을 직접 그리고 또 그거를 실제로 구현해낼 거라는 생각을 하면 정말 너무너무 설렙니다. 그래서 제가 패션 디자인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디자인을 완성을 하고 제가 처음으로 시작한 게 이너피스인 드레스네요. 작업을 할 만한 그런 작업실이 따로 없단 말이에요. 근데 또 책상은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그냥 바닥에서 했어요. 바닥이 제일 큰 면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해서 스커트를 제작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로 가봉을 한 결과물이 이거. 이렇게 봤을 때는 좀 별로지 않나요? 네, 저도 굉장히 당황했어요. 이게 뭐지? 그런데 그 문제가 볼륨이었던 거죠. 제 디자인을 보면은 얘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런 실루엣을 만들기 위해서는 페티코트가 필요한 거였어요. 그래서 페티코트를 구매를 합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거, 이거 보여드려도 되나? 너무, 너무 창피한데? 그래도 보여드려야지. 그래서 제가 입어봤어요. 이렇게. 사실 마네킹에 입히면 되는데 그냥 제가 입어보고 싶었어요. 궁금하잖아요. 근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얘가 움직일 때마다 막 살랑살랑 흔들고 <laughs> 살랑살랑 흔들리고 점프를 하면은 막 점프를 하면은 막 뽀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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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laughs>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몇 시간 동안 놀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원했던 볼륨이 짜잔 하고 나왔어요. 그리고 저는 코트 만들기를 시작하기 위해 재료를 찾아 떠납니다. 제가 아까 코트는 실제로 버려진 옷들을 사용해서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실제 옷 쓰레기장으로 갑니다. <laughs> 저도 제가 이럴 줄은 몰랐어요. 원래는 그냥 구제 창고를 가가지고 옷을 사려고 했는데 아, 생각보다 너무 비싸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옷이 한두 벌 필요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옷이 막 이따만큼 필요했었는데 옷 한 벌이 아무리 싸서 이천 원이더라도 나 오십 벌 넘게 필요했으니까 잠깐만, 오십 벌을 해도 십만 원이었어요. 근데 저는 그보다 한참을 더 더 더 더 더 필요했었던 거라서 옷은 못 사고 근처에 쓰레기장을 발견합니다. 근데 원래 이게 굉장히 프라이빗한 쓰레기장이었던 거예요. 일반인들은 들어가지를 못하는 건데 제가 막 사장님, 제가 고등학생인데요. 제가 패션 디자이너가 꿈입니다. 패션 디자이너의 그 열정적인 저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저는 작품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그 작품 제작에 필요한 옷들이 여기 있습니다. 제가 옷을 여기서 구매를 해도 될까요? 이렇게 제가 온 진심을 다해서 양해를 부탁드렸더니 사장님께서 흔쾌히 어, 원래는 안 되는데 여기에서 한번 필요한 만큼 가져가 봐요. 그래서 올라갔죠. 네. 옷산을 탄 건 저 때가 처음이었어요. 봐봐요. 이렇게 옷이 버려지는 양이 생각보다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이렇게 옷산을 타게 되는데 많은 벌레들을 마주치고 많은 종류의 냄새들도 맡아보고 이때 진짜 더웠어요. 진짜 삼십 도가 넘었었는데 이렇게 나시를 입고 갔어도 땀이 뻘뻘 났어요. 이렇게 해서 옷을 꺼내왔더니 다행히도 딱 오만 원 나왔어요. 그래서 싼 가격에 헌옷들을 구하게 되고 당연히 이 헌옷들은 빨래방에 가서 엄청난 세탁을 하고 돌아옵니다. <laughs> 헌옷을 한 가닥씩 잘라서 밧줄을 만들었습니다. 이때 먼지가 엄청나더라고요. 그 다음은 제가 갑자기 또 신발을 만들기 시작하네요. 원래 있던 플랫 슈즈에다가 리넨을 조각조각 잘라서 올을 푼 다음에 이렇게 붙였어요. 그랬더니 일러스트랑 꽤 비슷하죠? 그 다음으로 드레스를 갔던 것 같아요. 만들어 놓은 드레스를 가지고 리넨을 하나하나 붙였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 <laughs> 이 표정이 왜 이러는 거야? 왠지 모를 이런 자랑스러워하고 있는 표정. 뭐 때문에 자랑스러운지 모르겠네? 아니면은 진짜 미친 걸 수도. 이거를 며칠에 걸쳐서 계속해야 되니까 매일매일 치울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은 양이 어마어마하고 치우고 다시 펼치는데도 시간이 엄청 걸리기도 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작업하다가 자고 일어나서 작업하다가 자고 이래서 이런 환경에서 저는 숙면을 취했습니다. 짠! 꽤 멋있지 않나요? 점점 이렇게 일러스트랑 비슷해지고 있어요. 오! 그리고 코트를 드디어 만들기 시작합니다. 끌리는 디자인이었기 때문에 모델 키를 고려하면서 길게 만들었어요. 와, 이게 방이야? 이게 방이야 뭐야? 내 방이지. 으, 이건 뭐야?
이거는 초췌하게 폐인이 되어가면서 작업하는 사진이네요. 어, 왜 그렇게 생겼니? 제가 작업하는데 많이 힘들었나 봐요. 이렇게 울상이 된 표정을 <laughs> 가지고 사진을 찍었어요. 작업량이 많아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밤을 샜었어요. 일주일 동안. 왜냐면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제가 기간 안에 못 끝냈을 수도 있었어요. 칠 일 풀로 밤을 샌 건 아니고 작업을 바닥에 앉아서 하다가 졸리면 거기에서 그냥 잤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원단 가위로 손가락 한번 잘라주고, 이게 옷을 만들다 보면 이 손가락 아니면 이 손, 진짜 별것도 아니에요. 제가 지금까지 겪었던 일들을 이야기를 해보자면 재봉틀을 저희가 사용을 많이 하잖아요. 제 친구는 재봉틀을 쓰다가 재봉틀 바늘에 이렇게 박혔었어요. 그 상태로 바로 응급실에 간 적이 있었고, 저는 저번에 손바느질을 했어야 됐었는데 그냥 손바느질을 하다가 손이랑 같이 꿰맸더라고요. 원단이랑 손이랑. <laughs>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바늘을 이렇게 꽂고 손가락 끝부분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엮은 거죠. 그래서 빼려고 하는데 손가락이 안 빠져. 그리고 또 하나 더, 저희가 학교에서 작업을 할 때 이렇게 손목에다가 핀봉을 항상 달고 있어요. 여기다가 핀이랑 바늘이랑 이렇게 꽂아놓고 바로바로 쓰는데, 제 친구들이 그 핀봉을 끼고 놀다가 한 명이 그 핀봉을 실수로 친구 머리를 이렇게 툭 친 거예요. 그랬더니 핀봉에 꽂혀있던 그 바늘이 제 친구 두피에 꽂혔어요. 이런 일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완성을 했어요, 드디어. 근데 얘가 무게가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궁금해서 체중계 재보니까 일단은 기본 칠 킬로그램는 넘었고요. 거의 한 십 킬로그램 가까이 됐던 것 같아요. 기성복이 아니고 이런 아방가르드한 옷은 불편하고 덥고 무겁고 이런 거는 다 감당을 하긴 해야 해요. 그리고 대회 심사 날짜가 왔습니다. 심사를 하고 리허설도 하고, 이때 제가 정신이 없고 너무 힘들고 바빠서 그렇게 사진은 많이 못 찍었었어요. 근데 이렇게 리허설 할 때 찍었던 영상은 몇 개 있네요. 사진이랑. 그리고 다음날 바로 패션쇼를 합니다. 제가 했던 대회에서는 심사를 하고 패션쇼가 다음날에 바로 있어요. 그리고 저는 그 대회에서 수상을 하게 됩니다. 상금 백만 원. 그렇게 힘들게 대회를 마치고 집에 가서 연어를 먹었어요. 연어 내 사랑. 대회 끝나고 계속 계속 일러스트 연습을 했었네요. 그러다가 액세서리 판매를 시작을 합니다. 그런 엄청 거창한 판매는 아니고 인스타에 사진 올려서 직접 구매하는 방식으로 한번 제 스몰 브랜드를 운영해봤어요. 그래서 이름은 라츠. 그렇게 한참을 목걸이를 만들고 사진 찍고 홍보하고 이런데 시간을 많이 보냈었어요. 목걸이를 홍보하기 위해서 온갖 포즈를 다 취하고 있는 저의 모습 웃기네요.
이 집 액세서리 맛집이네. 그러다가 서울 패션위크가 열렸었어요. 그 패션위크를 연 브랜드 중 하나 티켓을 제가 받게 돼서 패션쇼를 관람하러 가고, 관람을 하러 가면서도 제가 만든 목걸이를 차고 갔어요. 왜냐면 사진을 찍어야 하니까. 제가 혼자 갔었거든요. 이렇게 패션쇼를 관람을 하고 디디피 앞에 나와서 막 제가 혼자 셀카를 찍고 있었는데 <laughs> 저를 갑자기 찍으시더라고요. 패션위크 가면 딱 사진 작가님들 많이 오시잖아요. 멋있게 차려입고 오신 분들 사진 찍어 가고 그런 식으로 항상 그래 왔었는데, 스냅 사진 좀 찍어도 될까요? 그래서 제가 어, 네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한 분이 찍기 시작하시니까 옆에서 막 우르르 몰려와서, 그러다가 이제 무신사에서도 이렇게 제 사진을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에 패션위크가 또 있었는데 제가 재밌어서 또 갔어요. 사진 찍히는 게 은근 재밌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때 제가 예쁘게 꾸미고 가겠다고 바로 가기 전날 밤에 귀걸이를 또 새로 만들었어요. 목걸이 체인에다가 진주를, 왕진주를 이렇게 연결해서 만든 귀걸이인데 귀엽지 않아요? 제 최애 중에 하나. 근데 디자인이 좀, 좀 세서 많이 하고 다니진 않아요, 요즘. 이 동그라미 땡땡이 디테일이 있는 니트와 굉장히 잘 어울리죠. 이때 제가 일본인이냐는 소리를 많이 들었었어요. 헤어스타일링 때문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사진을 많이 찍고요. 아니 근데 사진 작가님들 왜 이렇게 제 사진을 다 이렇게 보정을 다른 <laughs> 사람처럼 해놓는 거예요? 제 얼굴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드셨나요? 그래도 예쁜 사진 많이 건졌으니까. 그러다가 알바를 시작하게 되고 액세서리 판매를 중단합니다. 음, 알바 때문에 시간이 너무 없기도 했고 제가 그냥 무작정 시작한 브랜드였기 때문에 더 공부를 하고 더 체계적이고 더 완벽한 모습을 갖추고 판매를 시작하고 싶어서 잠시 중단을 했죠. 여러분 어떤가요? 저 목걸이 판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마음에 드시나요? 구매 의향 있으신가요? 와우! 드디어! 드디어 제가 받은 상금을 사용해서 화보 촬영을 합니다. 이 화보는 어떻게 찍게 된 거냐면 제가 그때 대회 했을 때 정신없어서 사진을 많이 못 찍었다고 했잖아요. 그 이후로 계속 아쉬워하면서 제 작품 하나라도 멋진 사진으로 남겨보고 싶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작가님을 많이 알아보고 헤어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도 많이 알아보고 해서 가장 제 마음에 드는 분을 한 분씩 딱 이렇게 골라서 연락을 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화보를 찍었어요. 모델분께서 키가 크시고 저는 조그맣잖아요. <laughs> 그래서 옷을 중간중간 손을 봐줘야 되는데 돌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laughs> 무슨 난쟁이가 <laughs> 하는 것처럼 여러 군데에서 사진을 많이 찍었어요.
진짜 열정적이게 찍으셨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결과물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여기서 끝나면 재미가 없죠. 제 작품이 해외 인스타 매거진에 실리게 됩니다. 이게 아마 영국 매거진일 거예요. 패션 editorial 화보들을 이렇게 계속 올리는 곳인데 이렇게 딱 제 작품이 있어요. 이제 연말이 되어 가면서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학교에서 축제를 열게 되었어요. 꼭 밤마다 필수로 공연을 해야 되는 거였는데 저희 반에서는 전우치랑 범 내려온다라는 노래를 주제로 춤을 <laughs> 추는 거였어요. 사자탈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 사자탈을 애들이 어떻게 하지? 이러다가 제가 어? 내가 사자탈 만들 테니까 나 안무 조금만 빼줘. 그래서 제가 하는 안무의 양은 조금 빼고 사자탈을 만들게 되었어요. 이 사자탈은 그렇게 높은 퀄리티를 뽑으려고 했던 건 아니고 멀리서 그냥 시각적으로 보여지게 했던 거기 때문에 아이클레이로 얼굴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사자탈의 몸통 부분은 친구랑 같이 만들었는데 <laughs> 그때 작품 제작할 때 사용하다가 남았던 그 버려진 옷들과 친구들 옷들을 모아서 또다시 한번 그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먼저 광목에다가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틀을 만들고 그 위에다가 원단을 잘라서 이렇게 글루건으로 붙였어요. 그리고 아크릴 물감으로 클레이 위에다가 칠했더니 이렇게 <laughs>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사자탈을 끝으로 저의 이천이십이 년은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 이렇게 다시 사진으로 보니까 음, 꽤 재밌게 살았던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 올해는 제가 작품을 두 개를 만들고 있는데 아마도 올해 말 또는 내년 초에 이천이십삼 년 동안의 저의 작업물들을 한 번 더 리뷰를 해볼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유튜브 영상도 열심히 만들고 열심히 놀고 열심히 작업도 하고 그래야죠. 그러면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겠습니다. 하루 종일 말을 했더니 배가 고프네요. 밥 먹으러 갈게요. 바이.